안녕하십니까, 퇴근농입니다. 지금 필드에 나왔고요. 오늘은 탐사 도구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 목적은 일단 제가 이거 배를 수정을 했어요, 위치를. 그래 좀 깊은 물에서 바란스를 좀 잡아보고, 그 다음에 제가 모타를 교체를 했습니다. 다른 모타로. 그래 지금 저번보다 더 잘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보면 선배님들이 이미 이렇게 돌을 빼내고 파먹었던 자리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이런 자리, 파먹었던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를 제가 오늘 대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막 많이 돌을 빼내고 파냈어요. 파먹은 자리를 제가 한번 석션으로, 드레지로 빨아버립니다. 호스가 짧아서 일단 호스를 연결을 해서 약간 그 불편한 거리에서는 연결을 해서 한번 해보렵니다. 첫 번째 패닝 해봅니다. 선배님들이 조금 해보고 패닝을 바로바로 해보라 그랬는데 냅다 했어요. 지금 이 상단에 보호매트를, 일반 V매트를 제가 여기다가 제가 잘 보이게끔 제가 상단에 V매트를 이렇게 댔습니다. 근데 사실 아침에 보니 얘가 나왔어요. 얘가 한 톨 나왔는데 계속 해도 얘는 무거워서 그런지 몰라도 그대로 있습니다. 지금 그대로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큰 거는 뭐 보이는 건 없고, 그 대가리라 그러죠. 못대가리는 잔뜩 나왔습니다. 뭐 볼트도 나오고, 눈에 확 띄는 건 얘 하나예요. 지금 얘 하나입니다. 근데 얘가 아침부터 있었어요. 있었는데 아직까지 도망가지 않아요. 여기 중간에도 뭐 미세는 하나 있고. 그래서 지금 패닝을 한번 해 보렵니다. 과연 여기에 걸려 있는지 아니면 다 도망갔는지. 어차피 저는 아직까지는 모든 게 다 테스트예요.
안 나오네, 문어. 한번 보여드리고 패닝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번 보셔요. 아, 이게 석영 먹은 금입니다. 지금 석영 먹은 금. 아, 모때리가 많아서 제가 지금 주워 내는 과정에서 보니까 석영 먹은 금이에요, 이게. 아이고, 아이고. 어쨌든 대박 났습니다, 오늘. 냅다 큰 거 나왔어요. 네? 아이고, 안 보여. 안 보여. 잘 안 보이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습니다. 어차피 이 속에 미세는 좀 들었을 거고. 패닝 좀 해봐, 씨. 더러워. 패닝 좀 해봐. 에?
이거 나왔어?
석영 먹은 금.
끔.
이거. 좀 더 패닝 좀 하고 봐. 우리 바다님 지금 불렀습니다. 어디 갔어, 이거? 패닝 해달라고. 자랑질 하려고 제가 불렀어요, 우리 바다님. 주먹만한 하나 나왔다고. 이래저래 바다님 금 못 캡니다. 귀찮게 해서.
<laughs>
이래저래 못 캐. 이쪽에서 부르고 저쪽에서 부르고. 예?
그 이쁜 거 나왔다. 알금도.
거기도 있어. 근데 그 V매트 내가 붙였잖아, 앞에다.
예.
이게 영상 찍으려고 잘 보이게.
예.
근데 아침에 나온 게 그게 그대로 있더라고. 안 떠내려가고.
저 알금 하나 탁 앉았잖아, 저.
예? 오케이, 오케이.
이쁘네.
알금들 보이네.
이뻐, 이뻐.
근데 미세는 다 어디 갔어?
미선 없어.
바람에 날라갈라. 이거.
그러네. 석영 먹었네?
예, 예. 네, 석영 먹은 금. 어디야?
괜찮네. 석영이 좀 깨끗했으면 얼마나 좋아.
기분, 아, 기분 맞춰주잖아, 이게.
석영이 깨끗했으면 얼마나 좋아.
예? 기분 맞춰줘. 예?
아이고야, 예술이다.
<laughs>
아, 이거 닦으면 진짜 예쁘다.
예? 우와.
아, 이거 들고 튀어도 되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기분 맞춰준다니까, 얘가 오늘.
<laughs> 들고 튀어도 되겠어.
지겨. 여기다 놓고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이쁘다, 이뻐.
이야.
이 아저씨들 지금 밥값이나 하고 지금 밥 먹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먹방입니다. 뭐 잔뜩 사왔어요. 뭐 빵이니 뭐니 뭐 아주. 근데 아무래도 이 장비들이 이렇게 거창하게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밥값이나 했어요? 아무래도 밥값 못한 것 같은데.
모르는 거야 이거.
예? 어머니, 오늘 주먹 많은 거 나왔어요?
아니요.
그럼 누가 나왔어?
아, 태고롱님이 아주 소머리 많은 거 주셨다며.
아, 저 주먹 많은 거 하나 나왔는데.
소머리 많은 거.
<laughs> 아이고, 오늘 짬뽕이네.
축하해요, 축하해.
잘 먹겠습니다.
자, 일로 앉으세요.
예. 우리 바다님 디젤하고 엉덩이만 돌리고 있고 허리도 아픈데 나 요새 이해를 못하겠어. 허리 아프다면서 죽겠다면서 맨날 돌리는 거 보면은
풀어야 돼요. 움직여야지 풀어요. 이게 왜냐면 근육이 뭉친 놈이라 그걸 딱 풀어줘야.
예. 그래가지고 어디 뭐 저 그 밤에 어떻게 사랑 받겠어요? 그렇게 시원찮아가지고 허리가. 예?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중간결산입니다. 어머니 중간결산. 에이, 커피값도 못하고 밥 먹었어. 씨. 에이. 스타일.
우리 중사 친구들 엄청나구만.
여기 저 뭐야 관객 두 분 계십니다. 관객 지금. 예. 예, 이게 클론다이크님 이거 저기 뭐야 슬로 있습니다. 물 건너오는 거. 예, 징하게 비싸요 이거. 훔쳐갈래 해도 주인 때문에 못 훔쳐가요. 근데 이게 지금 미국에서 지금 그 사금들은 그 흙을 사가지고 오늘 패닝을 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요거. 아, 요거.
내과에서 캔 건 아니고, 예? 징하게 할 일 없는 사람이 아무튼. 예? 아이 징해. 그래도 많이 나왔네. 얼마짜리 샀나 모르지만.
요만큼 뭐. <laughs>
아, 요만큼. 아, 이게 이만큼 해가지고 이 포대만큼 해가지고 이거 나왔다 이거죠. 그렇지. 그래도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예? 예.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보세요. 형님은요?
뭐요, 이렇게 많이 나와?
아닌 것 같아. 완전 하얀 거.
예?
많이 나와요? 완전 하얀 건 아닌 것 같아.
이런 게 있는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면 버려.
많이 나오면 여기 상도 이고 뭐고.
이?
이거 맞나? 색이 왜 이렇게 시꺼멀해?
이? 아니, 이렇게 큰 게 나와?
이게 색이 시꺼멀한데?
봐봐.
안 되겠구만. 아니, 시꺼멀하지.
아니, 안 되겠네. 이렇게 많이 나와, 이렇게. 몇 톨이야, 지금?
금 맞아?
아니, 이렇게 큰 게 나와?
이거 금 맞아?
맞아.
아니야.
버려, 버려,
이거 아니잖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많이 하셨어요?
못했어요. 커피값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해 떨어지는데, 그래서 지금 일어날 생각을 안 하시는 거죠?
예, 예.
그럼 여기서 주무셔요.
본전 생각나갖고.
제가 내일 아침에 빵하고 저 물은 갖다 드릴 수 있어.
<laughs> 예. 아, 그래요, 그럼.
아니면 해장국 따뜻하게 데워서 사오던가 제가.
밤새도 해야지, 뭐. 예.
에헤, 큰일 났네. 왜 이렇게 기복이 심해요, 어머니는?
어쩔 수 없지, 뭐.
많이 할 때 많이 하시잖아.
예, 근데 오늘 못해서 커피값.
<laughs> 아이고, 또 잠깐 석션해서 또 이거 하셨네, 또 우리 다이크님.
<laughs>
오늘 우리 바다님이 히트 치는 것 같아. 예? 오늘 바다님 여기 삽으로 여기 판 자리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줄 쳐놨어요. 누 못 들어오게. 예? 하면은 보통 몇 톨씩 나와가지고, 아이고, 오늘 한 자리에서 절대 돌아다니지도 않고 오늘은 한 자리에서 지금 어디 한번 보자. 오, 이렇게 많이 해버렸습니다, 오늘. 바다님 삽질 해갖고 간에 또 엄청나게 큰 거 있고, 예? 와, 많이 하셨네.
얼마 못했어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꽝이다. 씨.
예?
생꽝.
아, 다른 데는 잘만 나오던 왜 카메라 대니까 안 나온대?
원래 카메라 앞에서는 안 돼요.
예? 아이고 참.
에헤이.
에헤이. 미세.
모기는 미세.
미세. 에이, 그거는 살려주는 게 그려. 오늘 요만큼 했으면 됐지 뭐.
오늘 요거까지. 아이고.
오, 이렇게 많이 했는데 사실 간에도 큰 거하고 많이 했습니다. 이제 다들 이제 집에 가야죠?
예, 철수하시죠.
좀 마를 때 집에 갑시다. <laughs> 예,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예. <laughs>
<laughs>